1. 해녀가 되기 위한 기본 조건. 건강한 신체 폐활량과 수영 능력이 중요. 수영과 잠수 능력 필수. 최소 35m까지 맨몸 잠수 가능해야 함. 훈련 과정 이수. 초보 해녀는 일정 교육을 받아야 함. 허가된 지역에서만 조업 가능. 시군 어촌계 가입 필요. 2. 해녀 양성 교육과정 해녀학교. 현재 해녀가 되려면 정식 해녀학교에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주요 해녀학교. 제주 해녀학교, 제주시 서귀포시 등. 울릉도 해녀학교, 강원도 고성 해녀학교, 경북 포항 해녀학교. 교육과정 6개월에서 1년. 기초과정 수영, 잠수 기술, 채취 방법. 실습과정 실제 바다에서 해산물 채취 훈련. 이론 과정 해양 생태계, 조업 규칙, 안전 교육. 3해녀 활동을 위한 등록 절차. 1. 어촌계 가입. 지역 어촌계에서 허가를 받아야 함. 2. 잠수 어업 허가증 취득 관할 지자체에서 발급. 3. 해녀 조업구역 배정 허가된 지역에서만 활동 가능. 해녀가 되면 채취 가능한 해산물 전복, 소라, 해삼, 성게, 미역 등. 조업 방식 맨몸 잠수 전통 방식 또는 간단한 장비 사용 가능. 수입 조업량과 판매 방식에 따라 다름 전업부업 가능. 결론 해녀가 되려면 수영과 잠수 능력 필수. 해녀학교 교육 이수 6개월에서 1년. 어촌계 가입 and 잠수 어업 허가 받기. 해녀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해양과 함께 살아가는 전통 문화입니다. 체력과 기술이 필요하지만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일하는 매력이 있습니다.